유민이가 영상을 안 보고 있겠죠?
당연하죠.
내가 여기 유민아 잘 봐 이렇게 얘기해도 모르겠죠?
네.
<laughs>
암호 같은 건 안 돼요. 봤으면 카톡방에 당근 남기라고.
<laughs> 아, 좋은데? 하지만 전혀 신경도 안 쓸 거야, 걔는. <laughs> 자, 그런 내용 자체를.
제가 알려주면 되죠. 당근 올리라고. <laughs>
좋은 친구를 뒀네. <laughs> 자, 26번에 x분의 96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무조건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2로 나누면 48. 그냥 빨리 할까요?
음.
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x분의 2의 5제곱 곱하기 3이에요. 이건 이해될까? 자, 근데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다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가 하나 없어져야지 되겠죠. 약분해서. 3도 없어져야 되니까 x에 들어가야 될 값은 6이 들어가야죠.
소인수분해를 잘못했구나.
네. 자, 그래서 26번의 답은 6이 됩니다.
네.
뭐가 많아?
숙제 말고 그 뒤에 풀어야 될 거.
아, 풀어야 될 게? 풀어야 될 거 엄청 많아요.
아유,
그리고 오늘 솔직히 서명할 건 별로 없어.
그럼 진도 나가지 말까요?
다행이다.
아니, 진도를 안 나가도 숙제를 낼 수 있는? 네. 서명할 게 별로 없어서. 다 푸는 것뿐이 안 남아가지고.
재밌겠다.
<laughs> 또 영혼 없다. <laughs> 아, 요즘 소진이가 영혼이 많이 없네.
아니, 피곤해서 그래요.
아니, 문제가 생겼어요. 5.4땡은 9분의 49 아니에요?
응? 5.4대? 9분의 49인데 약분이 안 되네.
네.
그럼 맞죠.
이거 이상해요.
잠깐만요. <laughs> 풀고요. 자, 우선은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될 건 지금 마이너스 b를 넘기면 a가 b보다 작다라는 거.
몇 번이에요?
근데 a랑 b랑 곱했을 때 음수란 얘기는 a가 음수고 b가 양수여야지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꺼내주면 얘는 루트 3a의 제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얘를 꺼내니까 3a가 a가 음수니까 3a도 음수죠. 밑에다 써놓고 음수니까 꺼낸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자, b는 양수니까 그대로 꺼내서 플러스 b라고 꺼내고, 3a 마이너스 b는 지금 3a가 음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도 여기다 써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b도 음수죠. 음수끼리 더했기 때문에 3a 마이너스 b도 음수입니다. 그러면 꺼내면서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3a는 마이너스 3a랑 없어지고 b도 마이너스 b랑 없어져서 답은 0 이렇게 돼요.
왜요? 2B인데?
응? 왜? 뭐야? 아, 지금 네 답이 맞다고 저한테 얘기한 거군요. 0이 답이에요.
네, 선생님 24번 해주세요.
그 위에 24번이요? 자, 워크북 5페이지 24번. A, B, C가 있는데 루트 A-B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루트 B-C의 제곱 빼기 루트 C-A의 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은 부등식을 또 얘도 다 만들어야죠. 먼저 요걸 먼저 보면 B를 이쪽으로 넘기면 A-B는 음수. 그 다음에 얘를 보는 거죠. C를 넘기면 B-C도 음수. 요거 두 개를 봐야죠. 다시 쓰면 A가 C보다 작단 거예요. 그래서 얘를 만들어주는 거니까 이쪽으로 넘기죠. C-A는 양수. 이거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얘 꺼낼 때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꺼내고, 얘도 마이너스가 앞에 있는데 음수니까 꺼낸 다음에 부호를 바꿔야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양수니까 그냥 꺼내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붙인 거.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플러스 A. 그래서 A끼리 없어지고 C는 안 없어지네. 2B 마이너스 2C. 자, 이게 답이야. 답은 2번. 10페이지 52번. 기역, 실수에 대응하는 점만으로 수직선을 완전히 메울 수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네, 맞아요. 니은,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맞아요?
아니에요.
왜 아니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정수라 그랬으니까 예를 들어 1이랑 2 사이에는 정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없을 수도 있어요. 다음에 디귿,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얘는 어때요?
고민돼요?
네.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도 있고요. 무수히 많은 무리수도 있어요. 네. 자, 그 다음 그래서 디귿은 맞는 거예요. 리을은 수직선 위에는 유리수와 무리수에 동시에 대응하는 점이 있다. 유리수와 무리수는 동시에 대응할 수는 없어요. 그냥 유리수면 유리수인 거고 무리수면 무리수인 겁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이랑 디귿. 진짜 이상해요? <laughs> 아, 여태까지 가짜 이상했군요. <laughs> 네, 요것만 진짜 이상한 거죠? 여태까지 가짜였는데. 자, 볼게요. 누가 봐도 그냥 XY의 평균 아닌가요? 딱 봐도 그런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아니, 지금 네가 뭘 잘못하는지 대충 알 것 같아. 너 X 몇이에요?
22요.
22야, X가?
아니에요?
X 4.690이 어딨냐? 22 맞네요. 자, X가 20이었어요. 그러면, 아, 22였어요. Y는요?
24.4.
4.940, 4.940 어딨어? 4.94, 24.4. 여기까지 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뭐 하래요, 문제에서? 2분의 x 더하기 y 나누기 2 하라면서요.
네.
그럼 얘랑 얘랑 더해야 될 거 아니야? 몇이에요?
46.4요.
응, 거기에 나누기 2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몇이에요?
23.2.
끝났잖아요. 이걸 표에서 다시 찾아야죠. 23.2면 몇이에요?
아, 그런 거예요?
4.817. 여기까지만 구했군요?
네.
그러니까 이상하죠. <laughs> 네. 그래서 이상한 거였네요. 나보다 화내는 거 보니까 망했네.
안녕.
자, 24페이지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뭐 얘기를 할 건데 뭐 제가 깊게 얘기할 건 없고요.
우리한테 이상한
계산 방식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디 푸는 거?
자, 우리가 루트가 값이 있으면은 루트는 루트 안에 있는 숫자를 서로 곱해서 쓸 수 있다.
퀴즈가 나왔어.
그래서 루트 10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2루트 3 곱하기 그 다음에 4루트 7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면 실질적으로 얘는 2 곱하기 루트 3, 4 곱하기 루트 7인 거죠.
그러니까 곱하기를 할 때에는 유리수는 유리수끼리만, 무리수는 무리수끼리만 곱하기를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2 곱하기 4가 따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3 곱하기 루트 7이 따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8 루트 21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된다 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누기도 마찬가지. 여기에 루트 8이 있고 여기에 루트 2가 있다면 얘는 2분의 8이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루트끼리는 서로 약분도 가능하니까 얘는 루트 4가 돼서 꺼내면 2 이런 식으로 꺼내줄 수 있게 된다 라는 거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거꾸로 쓸 수도 있냐 이런 거죠. 지금 뭐 이런 거죠. 방금 전에 루트 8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루트 8은 2의 제곱 곱하기 2니까 2를 꺼내면은 2루트 2라고 쓸 수 있는데, 반대로 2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고 싶으면은 제곱을 붙여서 집어넣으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전개하면 루트 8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바꿀 이유는 뭐예요? 이렇게 바꿀 때는 사용하는 거 하나뿐이 없죠? 대소관계 비교할 때만 안에 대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 생각해 주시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 거고. 3번에 이제 유리화 나왔죠? 유리화라고 나와 있는 건 앞으로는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안 된다고요? 유리화를 배우는 순간부터는. 그러니까 분모를 무조건 유리수로 만들어야 되는 게 유리한 거죠. 근데 유리수로 만들기 위해선 루트를 없애줘야 되는데, 루트를 없애주려면 자기 자신을 그대로 분자분모에 곱해주시면 된다. 그러면은 얘는 3분의 루트 15. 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 근데 여기서 또 유의를 할 거는 뭐 3루트 2분의 루트 3 이렇게 돼 있다면, 그러면은 3루트 2를 곱하는 게 아니라 루트만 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루트 2를 분자분모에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3은 그대로 쓰고 루트 2끼리 곱하니까 2가 되고 곱해주면 루트 6이 되니까 답이 6루트 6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 있게 된다는 거. 자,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계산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장 넘기시면요. 자, 26페이지에 5번이요. 5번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이거 시험에는 뭐 항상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루트 5는 요거고, 루트 50은 뭐 7.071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1번부터 바꿔봐라. 0.005, 0.05, 0.5, 500, 5000 이렇게 돼 있어서 자, 맞는 거 찾아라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유의를 해주셔야 되는 건 뭐예요? 무조건 루트 있을 때 여기에 있는 걸 확인하고 싶으시면 요 모양을 만드셔야 되는데, 요 모양을 만들 때 규칙은 소수점을 항상 두 칸씩 움직이는 겁니다.
두 칸에 하나에 한 자리예요?
두 칸이니까 이제 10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칸이면 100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근데 세 칸이 움직이면은 루트 10이 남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근데 안 되죠. 더 움직여야 되죠. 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루트 5에다가 곱하기 만분의 1을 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만분의 1은 꺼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100분의 1이 앞에 있고 루트 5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루트 5가 이제 얘랑 곱해지면 소수점을 작아져야 되니까 두 칸 앞으로 가죠. 0.02236. 이게 1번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이 맞냐 보니까 아니죠? 네.
왜요?
답이 맞잖아요.
맞지 않아요?
나 뭐 잘못한 거, 아, 0이네요?
뭐요?
두 칸 움직이면 50이잖아요. 7.071에다가 앞으로 두 칸 가야죠? 0.07071 이거야 되네요. 그러니까 1번은 네, 맞는 거 확인해 줄 수 있는 거고, 얘도 두 칸 움직이면 루트 5 곱하기 100분의 1인 거예요. 이렇게 곱해야지 얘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꺼내면 10분의 1 루트 5니까 한 칸만 왼쪽으로 가서 0.2236.
아, 한 칸만 가는 거예요?
네. 얘도 두 칸 뒤로 가면 루트 50 곱하기 100분의 1인 거고, 그래서 루트 50이고 또 한 칸 움직이니까 0.7071. 얘는 여기 소수점이 있는 거죠? 두 칸 앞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5 곱하기 100이어서 루트 5에다가 10이 나온 거니까 22.36. 얘도 두 칸 앞으로 가면 루트 50 곱하기 100인 거여서 한 칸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70.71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썼는데 이상한 거는 5번이죠? 그래서 5번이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시험에는 항상 나오니까요. 잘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 또 제가 해드릴 거 그냥 계산할 거는 할 얘기 없고요. 그거 공식 알아두시면 좀 편한 게 있어서, 자, 뭐 알아두시면 되는 거냐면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식, 넓이 구하는 식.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식은 2분의 루트 3a. A는 한 변의 길이에요. 네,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여기다 대입하시면 정삼각형의 높이가 바로 나와요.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a 제곱, 한 변의 길이를 제곱해서 여기 사용하시면 넓이가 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알아두시면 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10-1번 나에 나와 있는 그 직육면체나 정육면체요. 직육면체나 정육면체는 자, 그림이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 대각선의 길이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L이라고 표시하면 이 대각선의 길이는 이걸 가로를 A, B, C라고 했을 때 L 구하는 식은 가로의 제곱 더하기 세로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대각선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대각선? 여기서 여기까지. 입체로 그려드려요? 이렇게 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부에서요?
그래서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그냥 대각선. 지금 10-1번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공식을 이용하시면은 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알아두시고요. 또 28페이지. 왜? <laughs> 왜 또 희마리가 없어? 너 따라서 <laughs> 너 따라다 내 목이.
쌤 어디 여기까지만 하실 거예요?
<laughs> 아니, 덧셈 뺄셈도 얘기할까 하는데.
아니, 덧셈
아,
아, 나가지 마요?
뺄셈.
네, 숙제가 많아질 것
네.
아,
같아요.
워크북을 조금 해볼게요.
이런 불쌍한 어린 양들을.
알겠어요. 우선은 여기까지 할게요.
숙제 어디까지예요?
숙제는 27까지겠죠, 당연히 얘는?
그,